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오마이갓 oh 시 라인댄스입니다. 32칸 퍼월 하이 인프로버 레벨 아, 두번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. 두번째 월과 여섯번째 월 16칸 후에 6시에서 자 시작은 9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16칸 후에 리스타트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 그러면 섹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섹션은 스텝. 자, 다시 1 2시방연으로 보드랍 리커버 오른쪽 2분의 1로 보드 오른쪽 2분의 1로 백 자, 카운트 1, 2, and 3, 4, and 5, 6, 7, 8 섹션 2 오른발을 로 백, 스백 자, 왼발 폭스 자 왼쪽 팔분의로 왼발 백, 오른발 백, 다시 왼쪽 팔분의로 왼발 사이드, 오른발 로스 사이드 로스트자 카운트 원 and two, three and f o 왼발 사이드랑 리커버 투게 더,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 오른쪽 8로 킥, 볼. 14살 때 다시 정면 보시고 다시 왼쪽 4번의 이로 펫 왼쪽 2번의 이로 맨발 포자1 2 3 4 5 6 7 8자 그럼 풀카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4 6 7 8 1 2 3 4 5 6 7 Five and six, seven, eight.

6, 7, 8, 2 and 2, 3 and 4, 5 and 6, 7 a 8. 하시고 다시 리스타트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